실루엣. 애니메이션 속 캐릭터 실루엣 보고 맞추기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뭔가 애니 캐릭터들 맞추기는 다양하게 했었던 것 같은데 실루엣을 맞춰보는 거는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머는 없이 할까 아니면 제한을 둘까? 이건 뭐 제한, 제한은 굳이 안 둬도 되겠지? 해볼까나? 어? 저 띨빵하게 생긴 대가리는 아쿠아? 그렇지. 근데 뭔가 이게 애니 느낌이 아니라 게임, 게임 캐릭터 느낌인데? 어? 얘 걔 아니야? 그 데이터 라이브의 그 양, 양쪽 눈 다른 애 걔 아니야? 토키사키 쿠루미였나 뭐였나? 맞네. 방패? 방패 그, 그 방어력 올인? 근데 방어력 올인하는 걔는 무기가 없지 않나? 근데 걔 이름도, 이름도 몰라. 뭐지? 맞긴 하네. 아, 무기 있구나. 이름이 혼조카에데였구나. 몰라, 안 본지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 저 뿔대가리는 파워인가? 아니면 무슨 게임에 나온 캐릭터 같이 생겼는데? 맞네. 어... 누구지? 강현인가? 뭔가 연상되는 캐릭터가 딱히 없는데? 누구지? 소아온? 아, 알긴 아는데, 어, 그랬구나. 실내, 실내 보고 못 알아차렸어. 어? 이 눈사람 같은 형상은? 어디선가 캠프를 알 것 같은 캐릭터 같은데, 그중 누굴까? 모르겠는데? 근데 거기 등장인물 이름이 기억나는 애가 없어. 시마린이구나. 그렇구나. 뭔가 또 드레스야. 근데 일단 머리, 대충 머리를 보면 알아차리는데 머리를 보고도 모르겠어. 누구지? 어, 이건 몰라. 주인공인 것 같긴 한데 안 본 거야. 음? 어, 이거 그건가? 그 나름 최신 거 그거 단 단다단이었나? 거기 나오는 캐릭터인가? 나 단다단도 안 봤는데. 맞네. 어, 이게 뭔가요, 이거는? 젠종젠가? 모르겠는데? 어떤 캐릭이지? 사카모토 류지 페르소나? 페르소나 안 봤어. 기타?
기타? 케이온? 뭐 그림체가 케이온 느낌이 아닌데. 근데 뭔가 요새 요새 들어서는 또 음악 애니가 많아가지고 그중 기타 중 어디 하나인 것 같은데. 아하, 대충 대충 비슷한 느낌인 거 써볼까? 류? 뱅드림이네. 아, 기타도 참 많아가지고. 어? 오버로드? 알베도? 오버로드는 알지. 어, 이거 그거 같은데? 원조 보치? 그 이로하? 아, 오타났다. 여기 또 누구셔? 뭔가 본 적 있는 캐릭터 같긴 한데 애니를 본 것 같진 않고 그냥 캐릭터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니네, 둘 다 안 봤네. 어? 헤이아치? 하치네. 이건 뭐지? 끈, 끈? 리듬 체조? 누구셔? 디프레그? 디프레그도 안 봤어. 여기 또 누구실까? 머리가 흩날리는 뭔가 센치한 느낌의, 모르겠는데? 아, 이건 애니, 애니를 안 봤어. 만화는, 만화는 봤는데. 이건 또 누구여? 누구지? 누굴까? 감이 안 오는데? 그렌라간? 아니, 아니, 뒤에 것까지 포함이었냐고. 여기 또 누구실까? 얼굴이 매끈하신데 이목구비가 어떻게 달려있길래. 누구지 모르겠는데? 전파녀 청춘남? 음, 안 본 거고요. 허, 이거는 뭔가 본 적이 있는 느낌인데. 근데 이름은 모르겠어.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실루엣이야. 어디서 본 적은 있나? <laughs> 모르겠다. 음, 음, 모르겠는데? 킬라킬? 이것도 안 봤고요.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에이티식스? 근데 에이티식스, 에이티식스도 안 봐가지고 캐릭터 이름을 모르는데. 맞네. 블라디르나 밀리제? 뿔, 꼬리, 드래곤, 메이드래곤, 메이드래곤? 저런 머리 스타일이면 제일 먼저 나오네. 그 노랑머리 개인 것 같은데. 이름이 뭐였더라?
이름, 어, 이름이 뭐 리사였나? 리제였나? 뭐지? 토르네. 어, 이거 고블린, 고블린 슬레이어 그 뭐셔, 성직자였나 뭐였나 그 주인공인데 이름이 뭐지? 이름이 딱히 안 나왔었네. 이건 또 누구실까? 모르겠는데요. 요사쿠라 후타바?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 이건 뭐야? 러브라이브인가? 아이마스인가? 뭘까? 마크로스? 몰라. 여기 또 누구야? 모르는 실루엣이야. 카타나 가타리? 허... 뒷모습인가? 앞모습인가? 무슨 모습인가? 누구지? 아, 근데 이렇게 생긴 실루엣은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특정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생긴 실루엣은 너무 많어. 이건 모를만해. 허, 여긴 또 누구실까? 무슨 쫓겨난 용사신가? 아니네. 여긴 또 누구실까? 짱갈래. 짱갈래. 뭔가 도도해 보이는 자세? 어, 모르겠어요. 카타나? 누구셔? 다크니스? 카타나가 아니었네? 여긴 또 누구실까? 데코모리? 아니네. 어, 어, 여기가 강연인가? 근데 어차피 이름 몰라. 김전일인가 누구세요? 에드워드구나. 허, 뭔가 어디서 본 것 같은 자세인데. 누굴까? 아, 어디서 본 적이 있더라. 어, 너무 많은 예시들을 보니까 봤던 애니를 알고 있는 캐릭터를 봐도 특정을 지을 수가 없어. 여기는 뭐 니알라 토텝이냐? 어, 니알라 토텝이라 쳐도 되네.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뭐지, 저 뼈 같은 뭐, 뭐, 저거야? 벤텐이야? 아니네. 뭐야 이게? 어, 뿔. 사슴? 시카노코?
여기도 어디서 봤지? 철권? 몰라. 어, 이 실루엣도 어디서 본 실루엣인데? 또 특정이 안 되네, 근데. 아, 옛날에 봤었는데. 이거, 어, 그래. 여기 뭐지? 캐릭터가 에스디인데? 이등신? 데포르메? 누굴까? 아니네. 아, 그렇구나. 여기 또 누구실까? 고양이 귀에 뭔가를 치렁치렁 달고 있는 누구셔? 프린세스? 커넥트? 저긴 또 뭐야? 시로? 세나? 저건 또 무슨 자세지? 니세코인가? 뭔가 저런 장식은 니세코이밖에 기억이 안 나. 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이름이 뭐더라? 리카였나? 리카? 마리카네. 뭐지, 이 별 달고 나타나는 인물은. 머리가 산발이신데 누구세요? 셰릴놈? 마크로스 프론티어? 몰라, 처음 들어봐. 여긴 또 뭐지? 모르겠는데요? 포켓몬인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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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로이드 디 살룸? 저건 또 누구 머리일까? 어디서 본 적이 있는 머리인 것 같은데 체형은 본 적이 없는 체형이야. 아, 본 적이 있구나. 옛날에 봤어. 여긴 또 뭐지? 주머니와 거대한 토끼귀와 토끼, 이것도 데이, 데이트 라이브인가? 맞네. 근데 이름을 몰랐어. 여긴 또 누구셔? 뭔가 어디서 본 실루엣이긴 한데? 어? 단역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긴 또 누구셔? 여긴 일러스트인데? 어? 아스나? 이건 어떻게 알았을까? 여긴 또 누구실까? 이리아스 필폰 아인츠베른. 야, 이것도 옛날에 봤는데. 와, 오십 개를 벌써 했다고? 근데 일곱 개 맞췄다고? 진짜 아니야. 이어서 풀기가 있네? 아, 뭐야. new로 오십이 되는 게 아니구나. 한 번, 한 번, 한 바퀴 더 돌아볼까? 어? 중이병? 여기가 진짜 리칸가? 그치. 여긴 누구셔? 모르겠는데. 아, 여기도 일러스트네. 여기도 누구셔? 슈나. <laughs> 어우, 모르겠다. 전생왕녀 천재영의 마법혁명? 여기는 후드를 쓰셨는데 피에로셔? 아니네. 머리 스타일 저런 거였네. 어, 이거 어디서 본 일러스트인데 어디서 봤지? 아니네, 본 적 없네. 무기? 악기? 누구? 아! 바이올렛? 아, 좀 더 천천히 천천히 볼걸. 알만 했는데. 총? 총은 모르겠는데. 어? 뭐야 뭐? 오호호. 여기 또 누구셔? 버쭈버셔? 요하네. 환일의 요하네? 요하네 러브라이브 아니야? 뭐지, 여기도 러브라이브인가? 아니네. 아, 디폴트 복장을 몰라요. 어? 데코모리. 어? 프리렌. 안 봤지만 알아. 여기 또 누구셔? 소방대인데? 소방대 안 봐서 몰라 근데. 어? 헤스티아? 더만추? 어? 어디서 본 실루엣인데 모르는 것이야. 누구셔? 아니야, 안 봤어. 얘 또 누구셔? 오징어 소녀구나. 허... 이런 실루엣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 뭔가 정답을 보면 알 것 같은데. 그래, 정답을 보면 알아. 야, 머리 봐라. 이 누, 누굴까? 머리가 아니었네? 칼? 고양이? 천링? 누구셔? 몰라요. 어... 의자. 그, 그건가? 그, 거거. 그, 블랜드 S에 나오는 그 남캔가? 아니네. 어, 이 인형탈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니네. 얘 또 누구실까? 몰라. 여기는 왜 얼굴이 없죠? 이건 또 누굴까? 나츠 드래그닐? 여긴 또 누굴까? 델타? 어, 여기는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그, 아나스티아? 아니네.
몰라. 메구미? 이츠카 코토리? 뭐, 뭐야, 뭐야. 얼룩이 묻은 건가? 얼룩이 아닌데? 저게 뭐야? 실루엣이 없어. 누구세요? 아, 장난하나 정말로. 어? 그 치토세. 치토게네. 메구밍? 이건 누굴까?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니, 아, 기억 안 나. 본 적은 있는데. 후드. 누구세요? 어, 베아트릭스. 허, 난 이 실루엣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몰라요. 아니네? 여긴 또 무슨, 뭐, 뭐야, 산나비야? 쿠조 조타로네. 허, 어디서 본 적이 있는 실루엣인데 누구실까나? 아니네. 어, 여기도 본 적이 있는데. 제로의 사용마구나. 얘는 또 뭐야? 지티오야? 사카모토네? 우산? 몰라요. 우산이 누구예요? 아, 카구라. 아, 아니, 버전을, 어? 저기 그, 핫하셨던 그분 아니신가? 그, 그, 극장판, 그, 체인소맨. 이름이 뭐야, 그거? 그, 어, 그, 어, 이름이, 아, 마키만 아닌데. 아, 레제. 기타? 케이온. 와, 이것도 어디선가 본 실루엣인데 누굴까나? 아니네. 이건 모르겠다. 이건 또 누구실까? 혈계전선. 어, 이것도 보면 알 것 같은데. 아, 히후미? 어, 뭐야, 어떻게 맞췄어? 아, 누굴까? 이건 모르겠는데. 아, 러브라이브구나. 여기도 케이온인데. 케이온 안 봐서 몰라요. 이건 뭐지? 채찍? 아니네. 어, 세이버. 열 개 맞췄다. 열 개 맞추고 사십구 퍼센트? 여태까지 중복 없는 거 보니까 중복 없이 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중복 나오네, 바로.
아깐 중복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백이십 개면 아 오십 개라서 중복이구나. 스무 개 써야 되는데 잘못했네 그러면은. 음 아쉽게 됐어요. 뭐 그러면은 무슨 자판기도 나오네 이런 미친. 뭐, 뭐 대충 즐겨봤으면 된 거지. 내가 안 본 게 스무 개 나온 건가? 그러면은 한 백 문제 풀어가지고 몇 개 맞춘 거지? 열일곱 개인가? 맞춘 건가? 음, 애니를 많이 안 봐가지고 저조한 거를 치더라도 아는 것도 틀려가지고 음, 상당히 거시기하네. 최근에 애니를 진짜 안 보긴 했어. 옛날엔 진짜 하루에 한 작품씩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 일 쿨짜리, 이 쿨짜리 그렇게 하루에 하나씩 본 때도 있었는데 몇 년 전이야 그게? 한 칠 년 전? 육 년 전, 칠 년 전 그때쯤에 그렇게 봤었는데 너무 오래전 아니야 근데? 진짜 옛날엔 많이 봤는데 뭔가 군대 갔다 오고 나서부터 좀 안 본 것 같아. 옛날에 진짜 보고 싶은 것들 메모장에 적어가지고 하나씩 봤었는데 요새는 닥치는 대로 그렇게 보질 않아가지고 유명한 것도 안 유명한 것도 잘 손 안 대다 보니까 모르는 게 너무 많네. 기억 기억 남는 것도 잘 없고 아쉬워.